글리포세이트 이소프로필라민, 글리포세이트 이소프로필라민. 예, 발음하기도 되게 힘든데 식사들 하셨습니까? 네, 이제 여름이 되는 길목에 있죠. 송화가루 이제 많이 날리고 이제 풀들이 본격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이때 풀을 못 잡으면은 1년 내내 그 잡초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. 이게 잡초제가 경엽 처리를 하는 경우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일반 사람들은 알기 힘들게 굉장히 글씨도 작게 써 있습니다. 그래갖고 저도 지금 돋보기를 끼고서 보고 있는데요. 제일 이제 유명한 게 근삼이죠. 근삼이 같은 경우에는 글리포세이트 이소프로필라민, 글리포세이트 이소프로필라민. 예, 발음하기도 되게 힘든데, 예, 근삼이하고 그락신은 같은 성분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많이 쓰인 하이로드가 암모늄 계열이고요. 그리고 요게 페녹시 계열입니다. 메코프롭이라고 써 있는데, 예, 페녹시 계열인데 요게 함량들이 다 41%거든요. 근데 요것만 지금 함량이 굉장히 셉니다. 50%거든요. 이 근삼이하고 이 같은 그 글리신 같은 경우에는 뿌리까지 죽이는 대표적인 이제 제초제죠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크로바나 아니면은 그 쇠뜨기풀처럼 이게 뿌리로 성장하는 그런데 작용하기 위해서 만든 페녹시 계열 제초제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셔야 될 게, 제초제를 뿌리고서 작목을 식물을 심을 경우에 영향을 주는지 안 주는지도 고려를 해야 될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영향이 없는 제초제들도 있습니다. 뭐 깨나 아니면 고추 뭐 이런 것들에 특별하게 영향을 끼치지 않고 제초를 할 수 있는 제초제들이 있는데요. 크로바나 아니면 쇠뜨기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한 풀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고려를 한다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이 이런 제초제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, 요거는 이제 땅에 성분이 남아 있어서 그 차후에 작목을 경작하는데 좀 문제가 생기는 영향을 주는 제초제이기 때문에 되게 신경 써서 사용을 해야 되고요. 또 한 가지가 이게 이제 바람이 부는 날이나 이런 때 제초제를 해갖고 날라서 어디 나무나 아니면 이제 내가 심어놓은 작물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기 때문에 되게 조심스럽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. 그런 거는 농약사에 가셔갖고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 그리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농담삼아 아까 아저씨가 얘기하는 게, 여기 충청도에서 뿌려도 뭐 저 강원도, 아, 저 강원도가 아니고 저 경상북도에 있는 금강송나무에도 바람 타고 날아가서 붙으면은 나무도 죽는다고 하는 제초제거든요. 농담이겠지만은 그 정도로 좀 약효가 좀 강한 제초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초제를 선택하는 데 있어갖고 고민을 좀 하셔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경작하지 않은 밭에, 그리고 경작할 생각이 별로 없고 좀 묵혀뒀다가 두릅나무를 이식해서 심을 목적으로 지금 제초를 하는 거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길가에 이제 일단 제초제를 처리를 했는데 쇠뜨기풀만 지금 남았습니다. 그 쇠뜨기풀을 처리하기 위해서 지금 제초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제초제를 선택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단순하게 그냥 따라하지 마시고 쇠뜨기풀 죽인다고 이거 주지 마시고, 그거 말고도 경엽 처리만 하는, 이 위에만 타죽게 하는 제초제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작물에 영향이 없는 제초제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쇠뜨기풀을 한번 잡기 위해서 제초제를 처리할 거고요. 이 쇠뜨기풀이 뿌리가 깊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윗부분만 이렇게 손으로 잡아 뜯으면 잘 뜯어지거든요. 그렇다고 제초 처리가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손으로 잡아 뜯고 얼마 기간 지나면 또 계속 쇠뜨기가 계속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뿌리를 처리해 주지 않으면은 제초가 거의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제초제를 사용할 겁니다. 한번 사용을 하면요, 한 2, 3년간은 거의 동일한 풀이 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사용하면 꽤나 효과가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제초 처리를 하겠습니다. 자, 물을 25리터 만땅 채웠고요. 네, 퐁퐁을 한 30ml 정도 넣겠습니다. 그리고 노양 사용량은 20리터에 67ml라고 되어 있는데, 25리터니까 67보다는 약간 더 넣겠습니다. 네. 한 70 정도, 70에서 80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